아멘. 피아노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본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야김을 낳고 엘리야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리아살을 낳고 엘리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아멘. 아멘. 예. 성도님들, 계보라는 말 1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랬는데 여기서 계보라는 말이 헬라어로 비블리오스라는 말인데요. 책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쉽게 우리말로 표현하면 족보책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7절까지는 예수님의 족보에 관한, 그래서 족보들을 기록한 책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낳고 낳고 시리즈이죠. 우리가 성경 읽을 때 참 이 부분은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늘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낳고 낳고 그러니까요.
그렇지만 거기도 메시지가 있죠. 성도님들도 아마 우리 어르신들 그러시겠지만 저희 아버님은 살아생전에 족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집안 한쪽에다가 족보를 보물처럼 이렇게 진열해 놓으셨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예요. 우리가 누구인지를 알려면 우리 집안의 뿌리를 알아야 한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집안이 다른 집안에 비해서 그렇게 모자란 족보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 자식들이 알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족보를 항상 귀하게 여기셨고 그 족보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셨습니다. 족보는 보통 그런 기능입니다. 이렇게 뿌리를 밝혀주는 것이고 또 그 뿌리의 정통성을 확보함으로써 그 뿌리에 대한 긍지를 갖게 하는 것이 족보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일반적인 족보의 기능과 달리 오늘 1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족보는 조금 그런 측면에서 보기에는 좀 다른 그런 측면들이 있습니다. 먼저 마태복음을 이렇게 기록한 사람이 마태인데요. 이 마태복음은 사실은 독자가 누구냐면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들을 독자로 두고 마태가 복음서를 기록한 것이 마태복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 유대인들은 누구보다도 혈통을 중요시하는 민족이죠. 제가 요즘에 성경 통독할 때 에스라를 읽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 에스라 사람들이 마지막에 막 통곡하면서 회개하죠. 근데 그 중에 그 회개의 이슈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가나안 여인들과의 혼인 문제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방 민족과 결혼하지 말고 함께하지 말라는 계명을 어겼다는 것 때문에 굉장히 회개를 하고 심지어는 결혼해서 살고 있는 이방인 여인들을 돌려보내는 이야기가 에스라의 후반부에 기록되어 있죠. 그만큼 이 민족과 혈통의 문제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면 참 이해 못할 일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이 고대 문서라는 것을 염두에 둔다면 저희가 충분히 이해가 가능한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족보가 그런 유대인들을 위해서 쓴 글이고 또 예수님의 정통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쓴 족보라면 결코 기록하지 말았어야 할 내용들이 오늘 1절부터 17절 사이에 사실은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여인이 5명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여인이 5명이 들어있다. 여러분, 오늘날에야 정말로 다른 상황이지만 예전에 이렇게 족보책에 여인의 이름을 이렇게 넣는다는 것은 팀 켈러 목사님의 표현에 의하면 유일무이한 책입니다. 성경이. 예전에는 그런 기록이 없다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집어넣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여자 5명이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좀 충격적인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는 그런 여인들의 이름을 굳이 족보에 집어넣었습니다. 한번 좀 살펴보겠는데요. 그 첫 번째가 다말이라고 하는 여인이죠. 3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유다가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았습니다. 베레스와 세라는 쌍둥이죠. 낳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유다와 다말의 관계는 정상적인 부부관계가 아니죠. 시아버지와 며느리의 관계죠. 이건 정말 지금도 거의 막장 드라마 수준이죠. 여러분, 유다가 자신을 통해 그 전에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이 자기를 통해 흘러가야 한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유다는 거기에 대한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들들이 다 죽어나가고 뭐 그래도 그냥 관심이 없었어요. 그렇게 혈통을 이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언약의 당사자인 유다는 관심이 없는데 그 며느리였던 다말은 그렇지 않았어요. 다말은 혈통이 이어져야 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깊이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다말이 스스로를 매춘부로 꾸미게 되잖아요. 그리고 시아버지 유다를 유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동침하게 되고 그래서 낳게 된 사람이 베레스와 세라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건 분명히 다말이 희생한 것입니다. 다말이 정말 희생한 거예요. 희생한 거죠. 혈통을 잇기 위해서 정말 희생한 것인데 그 속 깊은 얘기는 저희가 이해가 되지만 그러나 겉으로 보았을 때 이것은 정말 부끄러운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냥 족보만 언급한다면 그냥 유다에게서 베레스가 낳고 요렇게만 언급하면 참 깔끔하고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해도 나의 불리한 얘기는 좀 빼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족보가 만약에 예수님의 정통성을 주장하기 위해서 쓴 책이라면 굳이 유다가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이렇게 쓸 이유가 없죠. 그러니까 베레스에게서 지금 예수님의 족보가 사실은 이어지는 건데 더군다나 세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그냥 다말하고 세라는 빼버리고 그냥 유다에게서 베레스가 낳고 이러면 됐을 텐데, 다른 표현처럼. 근데 3절에서는 유다가 다말에게서 그 부끄러운 이야기를 감추지 않고 다 기록한단 말이죠. 그리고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이 이야기를 읽으면 누구나 그 부끄러웠던 이야기가 다 생각날 정도로 그렇게 감추지 않고 다 드러낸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만약에 인간적으로 예수님의 족보를 유대인들에게 정통성을 내세우기 위해 쓴 이야기라면 굳이 집어넣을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또 그 다음에 여인도 그렇죠. 그 다음에 여인은 라합이죠. 5절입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여러분, 살몬이라는 사람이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다고 그러는데요. 여러분, 이 라합도 만만치 않습니다. 라합이 누굽니까? 여리고성에 살던 여인이에요. 근데 그냥 여인이 아니고 기생입니다. 여리고 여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방 여인, 가나안 여인이라는 것을 뜻하고요. 이건 역시 혈통을 중요시하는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그런 배경의 여자죠. 근데 이 라합을 굳이 집어넣습니다. 더군다나 이 라합은 아까 기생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좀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매춘부입니다. 매춘부예요. 그러니까 정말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건 뭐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사람이에요. 특별히 율법의 차원에서는 이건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이름을 굳이 집어넣어서 이렇게 살몬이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다, 그렇게 기록을 한단 말이죠. 그냥 빼버리고 살몬이 보아스를 낳았다 그래도 될 일을 그냥 굳이 라합이라는 이름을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그 뒤에 가보면 룻이란 여인이 나오죠. 여러분, 룻은 그래도 좀 양호한 편이죠. 그렇지만 룻도 모압 여인입니다. 모압 여인. 이스라엘과 항상 원수를 지고 있는 모압 여인. 그죠? 그래서 이 룻 역시 사실은 이스라엘 입장에서 보면, 율법의 입장에서 보면 결격 사유입니다. 이 사람은 족보에 못 들어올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입니다. 아주 압권이 네 번째 사람이죠. 밧세바입니다. 6절 말씀이에요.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그래서 목사님, 밧세바라는 단어가 없는데요, 이렇게 싶으실 거예요. 예, 그래서 더 충격입니다. 그래서 더 충격이에요.
그냥 다윗이 밧세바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그러든지 아니면 다윗이 솔로몬을 낳고 이러면 될 일인데, 구약 성경을 아는 유대인들, 그래도 유대인들은 속이 거북할 거예요. 밧세바라는 이름을, 그 환경을 다 아니까, 배경을 아니까. 그런데 거기다 더해서 6절은 아예 우리아의 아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우리아의 아내. 그러니까 이걸 솔직히 우리말로 표현하면 다윗은 다른 사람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 그 뜻입니다. 더군다나 우리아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의 충직한 부하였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 아닙니까? 막장 드라마도 이런 드라마가 없죠. 그런데 그것을 감추지 않고 있는 그대로 노골적으로 표현해 버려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이 이야기는 이렇게 이 족보를 읽으면 그때 이야기가 훤히 다 떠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야기를 그대로 지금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님, 만약에 예수님의 족보가 예수님의 정통성만을 드러내기 위해 기록된 것이라면 굳이 이렇게 수치스러운 이야기를 굳이 이렇게 드러낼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마태복음 1장에 기록된 예수님의 족보는 예수님이 다윗 왕의 후손으로 왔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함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깊은 의도는 다른 곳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왜 성경에서 가장 감추고 싶은 이야기들, 부끄러운 이야기들을 족보에 넣어서 설명하면서 예수님의 어떤 모습을 설명하려고 이렇게 기록했던 것일까요? 성도님들, 그것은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살펴보지만 예수님이 죄인들의 친구로 오셨다, 예수님이 죄인들의 구원자로 오신 메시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이런 말씀 있죠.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마태복음 1장 21절엔 예수님의 이름을 뭐라고 그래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 그래서 예수님의 그 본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하는 이유를 설명해내기 위해서 사실은 족보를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악된 이야기들을 부끄러움 없이 다 드러내고 있어요. 므낫세가 누굽니까? 므낫세. 천하의 나쁜 왕입니다. 므낫세 때문에 이스라엘이 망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히스기야의 아들이죠. 근데 그런 사람도 지금 예수님의 조상으로 이름이 들어가 있단 말입니다. 죄인의 모양으로 오신 예수님, 죄인을 건져내기에 오신 예수님을 지금 족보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지금 신분상 죄인은 아닙니다. 우리는 다 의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책감을 가지라는 것 말하고 죄인 의식을 가지라는 것은 조금 구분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당당하게 살라는 말하고 교만하지 말라는 말하고 여러분 조금 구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분상 죄인이 아닙니다. 다 의인입니다. 그런데 그 의인됨이 내 스스로가 죄인에서 의인된 자리로 바뀌는 게 아니라 이 예수님의 죄인을 위하여 오신 이 메시아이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죄인에서 의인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은혜라고 저희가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죄인에서 의인이 되지 않았더라면 그 나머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근데 죄인에서 의인으로 만들어주신 이 메시아 때문에 저의 삶의 모든 것이 마치 불을 밝히면 나머지 생활이 가능해지는 것처럼 바로 그 의인 되게 하신 은혜 때문에 저희가 우리 삶의 의미를 추구하게 되는 것이죠. 예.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 은혜 안에 우리는 우리 인생의 짐을 온전히 맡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17절 말씀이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라. 여러분, 14대, 14대, 14대를 지금 나누어서 굳이 설명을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잘 아시겠지만 7은 완벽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14라고 하는 것은 7의 두 번 반복이에요. 14대, 14대, 14대 하면 쉽게 표현하면 7이 6번 반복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6번이 반복되고 이제 7이 7번째 반복되는 첫 해에 예수님이 오셨다. 지금 그렇게 족보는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님들 무슨 얘기냐면 7이 7번째 반복되는 그 해, 이것은 사실은 안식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안식을 상징하는 숫자예요. 7은 항상 하나님의 숫자고 안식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7이 6번 반복되고 그 끝나고 7이 7번째 반복되는 그 시점에 오셨다는 말은 예수님은 우리 인생의 짐을 다 담당하고 우리에게 안식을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는 사실을 이렇게 지금 드러내고 있죠. 더군다나 77에 49, 이제 한 번 더 7년이 흘러가면 희년입니다. 50년. 50년은 그야말로 완벽한 희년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메시아 사역을 감당하시고 그분의 사역이 완성되는 날, 이제 모두가 완전한 희년, 완전한 쉼으로 또 들어갈 수 있음을 지금 이렇게 14대라고 하는 세 번의 반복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제가 언젠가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어렸을 적에 시장에서 제가 엄마 손을 놓쳐서 엄마를 잃어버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느낌이 지금도 나죠. 얼마나 공포스럽고 무섭던지요. 그래서 엄마 없는 동안에 헤매던 그 시간에 그때 봤던 광경들, 엄마랑 함께 있었을 때는 자판에 있던 상인들이 오라고 막 웃고 떠드는 이야기가 그렇게 좋았어요. 그런데 엄마를 잃어버린 뒤에 그 웃고 떠드는 소리는 제게는 공포의 소리였고 공포의 장면들이었습니다. 이유는 한 가지예요. 엄마를 놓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엄마가 옆에 없었을 때 저는 그렇게 공포스러웠어요. 평상시에는 그게 다 좋은 것이었는데 그것이 공포의 조건들이었습니다. 한참 헤맨 뒤에 엄마를 찾았을 때에 여러분, 이제 다시 제 마음에 이렇게 안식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다시 주변에 있는 모든 상인들의 웃음과 그런 제스처들이 제게는 평안함과 기쁨으로 다가올 수 있었습니다. 마치 그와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저희가 예배 때마다 읽었던 말씀인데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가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 인생의 짐을 벗겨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 마음의 짐을 벗겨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날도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최선의 일을 다하고 삽니다. 그런데요, 내일 일은 우리 몰라요. 그래서 염려하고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 맡겨드릴 수 있어요. 주님, 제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저의 가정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안에 있으니까 내일에 대한 이야기도 소망으로 다가오고 오늘에 대한 염려도 희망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고 올 한 해도 이 주님의 주님 되심 안에서 평안하시고 안식하는 하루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지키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은혜 안에서 여러분 강건하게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우리 기도 제목을 좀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우들의 영적 회복과 부흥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올 한 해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하게 해주십시오. 살아계신 주님을 경험하는 게 가장 큰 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래서 주님과의 직접적이고 실질적인 동행이 올 한해 이루어지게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두 번째로 우리 성도님들의 건강과 재정, 관계, 자녀의 문제들 가운데 은혜 주셔서 첫 번째로는 그것들을 주님께 내어 맡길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두 번째로는 그것을 내어 맡길 때 주님이 우리가 스스로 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결과로 주님 주시는 것임을 저희로 경험하는 한 해가 되게 해주십시오. 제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불안과 염려가 떠나지 않는데요. 주님으로 인해서 이 불안과 염려 넉넉히 이기고 주님 안에서 담대한 삶이 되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십시오. 우리 세 가지 제목 가지고 우리 한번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세 번 부르고 우리 다 같이 힘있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주신 말씀 붙들고 저희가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수치와 나의 부끄러움을 가리워주기 위해 오신 주님, 나에게 안식을 주기 위하여 오신 주님, 그 주님 오늘 또 묵상합니다. 그 주님의 은혜를 오늘 또 묵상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저에게 오셔서 저의 수치를 가리워 주시고 저의 부끄러움을 가리워 주시고 아버지 저의 죄악됨을 가리워 주시기를 주여 주여 또 원하고 원합니다. 이미 이루신 그 십자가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담대할 수 있도록 이 시간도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킹스턴 한인교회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아버지 아버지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보다 올 한해 아버지 하나님 살아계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체험하는 귀한 한 해가 되도록 은혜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동행의 눈이 열리고 주님과 동행의 기쁨에 아버지 하나님 감격의 고백이 일어나는 한 해가 되도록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한 분 한 분들을 붙드시고 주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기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지고 가지만 아버지 올 한해 아버지 우리만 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희 짐을 다 내게 맡기라 하셨사오니 주님 말씀 순종하고 주님 말씀 믿고 의지하여 우리 인생의 짐을 주님께 내어 맡길 수 있는 한 해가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내어 맡겼을 때에 내 힘으로 감당하는 것보다 우리 주님이 감당하시는 것이 더 크고 아름다운 열매임을 올 한해 저희로 하여금 경험하고 목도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어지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붙잡아 주시기를 주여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과 이 마음의 염려와 불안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이 불안과 염려에 우리의 마음이 눌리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의지함으로 내게는 내 삶의 목자 되신 주님이 있음이 아버지 믿음의 눈을 열어 볼 수 있도록 하나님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마음과 생각에 담대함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상황을 넉넉히 돌파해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의지합니다. 주님 의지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오늘 또 족보를 통하여 다시 한번 묵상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아멘입니다. 내 수치와 부끄러움은 세상은 공격의 요소로 삼고 비난의 요소로 삼겠지만 주님은 내 수치와 부끄러움을 사랑과 자비의 은혜의 조건으로 삼으시는 것을 이 시간도 깨닫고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또 벌거벗은 자가 되어 오직 주님의 은혜로 가리움을 받은 자가 되어 그 속에서 자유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킹스턴한인교회 교우들 한 분 한 분들을 주님 기억해 주셔서 이 코로나로 인한 불안과 염려가 마음을 주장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우리에게는 홀로 사는 고아의 모습이 아니라 목자 되신 주님이 함께하고 있음이 믿어지게 해주셔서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오늘 하루 또 하나의 모습임을 저희로 믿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경험하는 자가 되어주도록 우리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의 기업과 가정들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믿음대로 되어지게 해주시고 믿음대로 주님 안에서 삶의 뿌리가 깊이 내려지는 귀한 축복의 한 해로 우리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